여러분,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히 지내셨습니까? 지난주일 부활주일을 지냈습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으로 승리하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동원의 가족들과 가정에 주님의 평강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일일에 청와대를 습격해서 박정희 대통령의 목을 따겠다고 북한의 일이사 군부대에 서른한 명이 습격한 일이 있습니다. 일, 이, 일, 이일 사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가운데 김신조라고 하는 사람이 체포되고 후에 예수 믿고 목사가 되었어요. 얼마 전에 별세를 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있기도 했고 또 그 당시에 간첩 침투라든지 해서 이 북한 그 침략에 대비해서 군 전략 강화 차원에서 창설된 것이 예비군입니다. 그리고 예비군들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서 예비군의 노래가 만들어졌어요. 지금은 불려주는지 잘 모르겠어서 한 삼 년 전에 예비군이 끝난 작은 아들한테 제가 물었습니다. 예비군 노래 아니야? 가사가 이렇게 시작된다면서 했더니 그게 무슨 노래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 우리 목사님들한테 물었습니다. 음원을 들려주면서 이 노래 아니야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들도 모르겠대요. 이 오래전에 예비군 훈련을 받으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용사들이 다시 뭉쳤다. 직장마다 피가 끓는 뜨거운 용기, 총을 들고 건설하며 보람에 산다. 우리는 대한의 향토 예비군. 이렇게 가사가 시작돼요. 이 절에 가보면 반공투사들이 다시 뭉쳤다라고 하는 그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예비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서 예비군 노래가 가사가 생각이 났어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 노래의 가사, 가사처럼 어제의 용사들이, 즉 주님의 제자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과정에서 본다고 하면, 이들의 행위를 본다고 하면 용사라고까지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하튼 간에 그럼에도 이 주님의 부활 이후에 이들이 다시 모인 것입니다. 이들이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과정에서 겁을 먹고 두려워하고 도망갔던 비겁한 사람들입니다. 용사가 아닙니다. 지금 갈릴리 바닷가에 모인 이들은 지금 만감이 교차할 것입니다. 지금 이곳이 어떤 곳입니까? 이들이 어부 생활을 할 때 예수님께 부름받았던, 제자로 부름받았던 곳입니다. 열두 명의 모두가 어부는 아니었지만 대부분의 제자들이 이 갈릴리에서 어부 생활을 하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들에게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서 갈릴리에서 너희를 볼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이제야 이들이 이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첫 목격자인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해서 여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볼 것이라고 하는 말을 전해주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다시 모이긴 했어도 조금 전에 언급한 그 예비군의 노래처럼 피가 끓는 용기를 가지고 이들이 다시 뭉친 것 아닙니다. 그렇다고 총을 들고 건설하며 보람에 산다고 하는 그 노래 가사처럼 굳건한 다짐을 하면서 모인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주님께서 갈릴리에서 너희를 볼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에 의지해서 모인 것처럼 보이지도 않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십구 장, 이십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 부활하신 저녁 때 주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만났어요. 오늘 여기 말씀 가운데 보면 맨 마지막에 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몇 번째 나타나신 것이라고 했습니까? 세 번째 나타나셨다고 그랬어요. 분명히 부활하신 주님과 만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아직까지 부활의 확신을 갖지 못합니다. 삼 절을 보면 제자들의 대표격인 베드로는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다른 제자들도 함께 가겠다고 말합니다. 생전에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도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만날 것이라고 하셔서 그 말씀을 따라서 이 자리에 왔다고 하면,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확신한다고 하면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 그렇게 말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직도 갈릴리에서 만남의 약속이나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갈릴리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였습니다. 삼 년 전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하며 주님의 제자가 되었지만 지금 이들은 실패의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낚기는커녕 주님을 버리고 도망가 버린 패배한 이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낚는 일에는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고기 잡는 일에는 자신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인지 베드로를 비롯, 비롯해서 제자들은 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그렇게 나섭니다. 갈릴리 바다에 대한, 그리고 몸에 익숙한 어부로서의 과거의 그 경험이 여전히 남아있었던 것, 남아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을 총동원해서 밤새 고기를 잡았어요. 그러나 삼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 밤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아무것도 잡지 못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들이 밤새 고기를 잡지 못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삼 년 동안 고기 잡는 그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술 부족이라고 여겨집니까? 갈릴리 바다에 대한 지식 또는 능력 부족입니까? 그 밤에 고기를 잡지 못한 이유는 기술 부족도 아니고 지혜나 지식의 부족도 아닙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되도록? 용사가 되도록.
지금 제자들의 형편은 이들은 주님을 떠났어요. 그리고 부르심, 사명, 소명 포기했습니다. <coughs> 이들의 소명은 사람 낚는 것이었지만 사람을 낚는 것을 포기하고 고기를 잡으러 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같은 상황을 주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이 말씀처럼 주님을 떠나고 사명을 떠나고 주님 안에 있지 않은 이들에게 고기가 한 마리도 없는 것은, 또 열매가 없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 제자들처럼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떠나 있으면 그 어떠한 것도 그 어떠한 열매도 기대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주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고 있으면서도 어떤 열매를 얻기를 구한다고 하면 그것은 잘못된 욕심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내 안에 있으면 많은 과실을 맺지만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가르쳐 주신 것을 지금 제자들에게 확인시켜 주고 싶은 주님의 마음일 겁니다. 그래서 날이 밝아올 때 부활의 주님께서 이들을 만나기 위해서 바닷가에 오셨습니다. 자, 그러나 사 절을 보세요. 날이 새어갈 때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알아보지 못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이제까지 두 번씩이나 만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 만남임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합니다. 실패와 좌절 속에서 허탈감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지금까지의 삶을 되돌아보고 새롭게 재기할 수 있도록 질문하시고 명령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질문과 예수님의 그 질문과 명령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첫째로 뭐라고 질문하시냐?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주님께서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서 물으신 것 아니죠. 이미 제자들이 밤새도록 수고한 것도 아시고 한 마리의 고기 잡지 못한 것도 아십니다. 저들의 실패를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이같이 질문하신 것은 제자들에게 한 마리도 얻지 못한 삶의 궁핍을 보게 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실패한 모습을 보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의도에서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라고 질문하신 것입니다. 이 질문은 주님이, 주님인 내가 없이 너희의 경험과 지식과 능력으로 행한 결과가 어떠한지를 돌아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냐 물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모르셔서 물으신 것 아니잖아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이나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하는 질문은 같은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이익과 영광을 위해서 나 자신의 그 뜻대로 일을 할 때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에서 제자들처럼 잡은 것이 없다고 하며 허무해합니다. 아무것도 없다고 하며 허무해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말씀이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라고 물으신다는 사실이지요. 하나님 없는 삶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똑바로 알게 하려는 하나님의 도전적인 그러한 질문입니다. 이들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잡은 것이 없나이다. 잡은 것이 없다고 말씀, 말씀드립니다. 주님은 이때를 기다리셨던 것처럼 제자들에게 명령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이렇게 명하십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고기를 잡는 전문가들입니다. 거기에다가 주님께서 명령하신 오른쪽은 이미 밤이 새도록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과 능력을 총동원해서 그물을 던졌던 것입니다. 이들이 밤에 고기를 잡으면서 오른쪽 왼쪽 구별했겠습니까? 오른쪽도 던지고 왼쪽도 던지고 얼마나 애를 썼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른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제자들에게 있어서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왜요? 밤에 잡아봤길래 오른편에 그물도 던져봤어요. 왼편도 던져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른편이라고 하는 것은 이들에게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은 자신의 경험을 고집스럽게 집착하지 않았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부족을 깨달았습니다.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고기 하나 없는 것, 곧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우리가 살다가 실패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실패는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할 수 있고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실패하는 것은 사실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완전하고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실패, 실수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실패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몸부림입니다. 이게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하고 난 뒤에 그것을 인정하면, 실패를 인정하면 그 실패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제자들은 자신들의 실패를 인정했어요. 주님을 떠난 자신들의 삶의 허물을 부인하지 않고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진 것입니다. 자신들의 실패를 인정하지 않았다고 하면 저들은 그물을 던질 이유가 없는 것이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한 것은 자신들의 실패를 인정한 것이고 고기 잡는 일의 주권을 자신들이 아니라 주님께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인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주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삶을 주님께, 삶의 주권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배 오른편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고 하는 이 명령은 지금까지 너희가 나를 따른다고 하면서 너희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오지 않았느냐. 그리고 그 결과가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너희의 삶의 주권을 내게 맡겨라 하는 그러한 명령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 오늘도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정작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주인 노릇하고 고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고 계시고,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 절의 그 말씀처럼 마음의 문을 두드린다는 사실이에요. 주님 우리의 삶의 손님이나 명목상의 주인이 아니라 실제상의 주인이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렇게 명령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리하면 잡으리라. 그러면 잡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축복하신, 축복하신 것입니다. 육 절을 보게 되면 이에 던졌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말씀합니다. 주님 명령을 받기 전에는 고기 잡는 일의 중심이 누구였습니까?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가 고기를 잡으러 간다고 하니까 다른 자들도 함께 따라 나섰어요. 고기 잡는 일의 중심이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가 중심이었을 때는 아무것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고기 잡는 일에 그 지휘권을 예수님께 넘겼을 때에 그리하면 잡으리라, 그러면 얻으리라 하는 주님의 축복처럼 고기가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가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 사실 고기 잡는 일은 제자들에게 너무나 익숙한 것이죠. 익숙하고 능숙하고 노련한 일이기 때문에 주님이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그 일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제자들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주님을, 주님을 자신의 삶의 한 복판에 모셔드린 것입니다. 고기 잡는 일은 그들의 생업으로 그들의 삶의 한 복판이었습니다. 바로 그 한 복판에 주님을 모시기로 이들이 다시금 결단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삶의 중심으로 모셔드릴 때 주님으로 인한 삶의 풍요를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제자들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비로소 말씀하시던 그분이 주님이신 줄 알았어요. 칠 절에 보세요. 그때서야 주님을 알아봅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누굽니까? 요한입니다. 요한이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주님이시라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에 주님이 보이기 시작한다.
주님 명령에 순종할 때 주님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함으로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때 주님은 와서 조반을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순종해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린 결과 백오십삼 마리를 얻었어요. 백오십삼 마리 물고기 잡은 이 사건을 통해 가지고 제자들은 주님을 새롭게 발견했습니다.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하고 주님 곁을 떠났던, 그래서 지금은 아무것도 잡지 못한 그러한 실패의 자신들의 부끄러운 모습을 스스로 보게 되었습니다. 부끄러워서 주님의 얼굴을 대할 수도 없고 아무런 변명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주님은 이러한 제자들에게 어떠한 책망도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에 대한 사랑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하시면서 떡과 생선을 갖다 주었습니다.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실 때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이신 줄 이들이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실패와 좌절감에 쓰러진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신 이 말씀은 그들에 대한 주님의 사랑이 변함이 없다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그런 사랑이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실패, 좌절 상관없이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허기지고 힘들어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아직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부름받은 사람 낚는 어부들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처럼, 제자들처럼 주의 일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 일이 하나님 없이 우리들의 경험과 내 경험과 지식과 방법에 의존한다고 하면 그 일의 결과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그 허무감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그렇게 명하십니다. 그물 배 오른편에 던져라. 너희의 삶을, 그 주권을 내게 맡겨라. 그리고 아직도 너는 나의 사랑이, 사랑이다 라고 하시면서 와서 조반을 먹으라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실패한 사람들이 오늘의 역전의 용사가 되도록 주님께서 부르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의 한복판에 부활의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주권을 부활의 주님께 맡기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할지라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주님이 주권자가 되도록 삶의 자리에, 삶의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그러한 믿음의 용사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